니들은 나이 안 처먹을 것 같아? 나도 씨발 청춘이 있었어! 나도 청춘이 있었어, 청춘이! 나도 스무 살 떨리는 마음으로 대학교 입학하던 청춘이 있었다고! 응, 나 아직 이십 대 초반이야? 당신 너 얼마 안 남았어, 씨발! 병원 끼는데 백칠십구 점 구 나왔다고? 키가 안 커서 걱정이라고? 이발. 나 백구십오잖아. 맞지? 나 열아홉 살! 백구십오 센티미터! 응애! 세로로 백구십오 아니고 병신아, 세로로 백구십오면은 키가 큰 거 맞지? 야, 어떻게 가로 세로가 헷갈리냐? 그러네, 이지랄하고 있네. 야, 너 스무 살이잖아! 주둥 오빠 삼십 대인 줄 알았는데 열아홉 살인데 생각보다 젊으시네. 저 새끼 내 나이 알면서 저러는 거 봐봐. 존나 열받는다니까?
진짜 나랑 동갑으로 느꼈는데 키읔.
아, 선생님 유부남이시잖아요. 무슨 소리예요? 자, 얘들아, 진짜 까놓고 얘기해봐. 나 몇 살 같아? 어, 막 스무 살, 열여덟 살, 스물다섯, 아, 이십 대 초반 나오네.
서럽다.
아유, 아, 뭐야, 아, 아, 서른 냄새, 아, 서른 냄새. 스무 살 같아 보여요. 아우, 어떻게 우리 매니저님은 이쁜 짓들만 골라해? 마흔? 마흔? 너 씨발 일로 와. 내가 몇 살 같니? 너 정말 꾸준하구나.
일딸큐.
목에 칼을 들이밀어도 본인의 소신을 지키는 이 숭고함 잊지 않을게. 자, 또 내가 삼십 같은 사람 또 있어요? 전 열아홉 살입니다, 여러분들. 내년에도 열아홉 살이에요. 후년에도 열아홉 살이에요. 알겠어요? 나 어디 가서 담배 살라 그러면은 어허, 학생, 아저씨가 모를 줄 알아? 담배 몸에 안 좋으니까 끊어!
저는 마음은 대학생인데
이런다고! 편의점에 술 사러 가면 학생, 아저씨가 모를 줄 알아? 민증 만들어 온 거잖아. 어떻게 그 얼굴에 그 나이야? 돌아가. 이런다고! 야, 진짜야! 버스 탈 때 카드 삑 찍으면은 아저씨가 아니 왜 청소용 카드 안 써요? 나 이래! 이뻐 얼굴하고? 진짜인데? 내 키? 왜 웃어? 진짜라 그러냐고? 구라도 병신. <laughs> 그걸 진짜 믿네. 어. 누가 오냐오냐해서 저렇게 된 거냐고요? 당신이요. 그래도 나 어디 가서 그렇게 나이 들어 보이는 얘기는 안 들어요, 여러분들. 어? 끽해봐 이십 대 초반 소리 들어. 아, 진짜로 이거는, 이거 진짜로. 야, 나보다 두 살 어린 애가 나 처음 본다 나한테 반말했다니까? 어? 나 스무 살인 줄 알고? 진짜로! 그래갖고 나중에 어, 형님 죄송해요 이랬다니까?
아니 내가 서른둘이라는 걸 진짜 믿는 거예요? 아니 어떻게 이 상반되게 서울, 서른, 서른둘이에요. 나 아직 민증 검사해. 민증 보여주고 또 해요. 옮길 때마다 민증 검사해요. 왜 그러세요?
야, 이거 씨발 몇 년 전이냐 이거? 이 년 전이냐 삼 년 전이냐?
숨 넘었다고? 어, 엿먹고. <laughs>
내가 봤을 때 저 때보다 지금이 더 잘생겼어. 나는 자기애가 넘쳐. 난 지금이 더 잘생겼어 씨발. 저 때 애기라고? 지금도 애기야! 나 애기야 응애!
수능 끝난 열아홉 살인데 말 놓을게 라고 할 뻔했습니다. 삼촌.
아! 그런 실수를 자주들 하더라고 우리 고등학생 친구들이. 친구인 줄 알고 말 놓으려 그러더라고 막. 어, 근데 마지막에 삼 천 안 했으면 좋았을 텐데 씨발. 어?
야 주둥아, 너 수시 취업 붙었냐?
아, 나 지금 예비번호 오 번이잖아.
키키윽 키키윽 키읔 키키윽.
아, 근데 오 번이면 붙을 것 같은데? 사이버 강의 안 하고 등교했으면 좋겠다.
아띠에게 오.
야, 너 새내기 단톡방은 들어갔어? 아, 나도 새내기 단톡방 빨리 들어가고 싶다. 야, 우리 삼 일 뒤면 술 먹을 수 있네? 아, 오늘도
왜 이러는 걸까요?
곧 대학교 가시는데 혹시 노인정은 어디로 알아보셨나요?
자가진단했어 이지랄하면서. 아, 제가 이게 노인대학에 가는 게 아니에요! 헐, 아니었어요? 네.
아유, 잠깐 마이크가 나갔었네요. 농담도 잘하신다. 어떻게 이 얼굴에 노인대학이에요. 아이, 아이 정말 견학 간다는 얘기지?
오빠 내가 다섯 살인데 오빠 처음 보고 어린이집 동창인 줄 알았어.
씨발, 넌 뭐 짱구야? 어? 뭘 그렇게 말을 잘해, 씨발. 무슨 다섯 살이가 그렇게 말을 잘해, 씨발. 짱구도 아니고.
오빵 내일 계란 삶아올게.
어.
오빵 사이다 사와.
육십사 세 김추자 할머니 주무세요. 저 당신 오빠 아니에요. 주무세요 빨리. 저 할머니 지금 누구랑 헷갈리는 거야 지금. 근데 씨발 어느 장단에 맞춰야 되냐. 다섯 살 동갑 누구는 아유 나 할머니인데 오빠 어느 장단에 맞춰야 돼 내가 지금. 나 몇 살이야 도대체? 다섯 살이야 아니면 뭐 육십오 살 이상이야?
또 날 채워주는 영감 가득.
야, 근데 나이 먹은 사람들 놀리면 못 써. 두 살, 세 살 젊다고 막 나보고 할아버지다 뭐 틀딱 같다 막 놀리는 새끼들 너네 니들은 나이 안 처먹을 것 같아? 나도 씨발 청춘이 있었어. 나도 청춘이 있었어. 청춘이. 나도 스무 살 떨리는 마음으로 대학교 입학하던 청춘이 있었다고. 응, 나 아직 이십 대 초반이야? 당신 너 얼마 안 남았어 씨발. 틀딱 틀딱. 나는 그 씨발 틀딱이란 말? 잼민이 나한테 맨날 뭐 말하면은 틀! 틀! 내가 무슨 틀이야. 내가 지금 이십 대 중반인데 개새끼들아. 어? 니들이 대가리에 피가 안 처마는 거지. 내가 어떻게 틀딱이야. 아직 이십 대가 이 사회의 주인공이라고. 임플란트 끼면 돼! 니들이 틀딱틀딱하고 놀리는 이십 대들 다 뒤져봐. 니들이 밥 한 끼 해먹을 수 있나.
그래 우리 오빵 그만 놀려 이 쪼꼬미들아.
육십사 세 김수 할머니 빨리 주무세요. 그거 보면은 뭐 말하면 앵틀 응틀하는 잼민이 새끼들 아직 씨발 어 유치도 다 안 뺀 흔들이 빨고 김밥 먹다가 단무지 잘못 씹어갖고 이빨 빠지는 새끼들이 뭐 말하면 틀틀거리고 진짜 뒤질라고 그냥. 알았으니 그만 화내세요. 고혈압으로 쓰러지시네. 혈압 정상이에요 씨발. 저번 달에 쟀어요. 지극히 정상 나왔어. 단 거 짠 거 많이 먹어갖고 좆될 줄 알았는데 정상 나왔어. 저번 달이잖아. 한 달 만에 폭삭 늙겠네? 니들 때문에 느껴서.
하나, 둘, 셋!